여러분, 시바이누 심상치가 않습니다. 고래들 매집 패턴이 이전 480% 올라갔을 때와 비슷한데요. 오늘 영상은 시바이누 긍정적인 내용들로만 제가 구성해서 왔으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개의 고래 주소가 바이낸스의 2,500만 달러가 넘는 시바이누와 페페에 입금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25일 스팟 온체인은 트위터에 지난 14시간 동안 두 개의 고래 주소가 바이낸스의 2,595만 달러 상당의 시바이누와 페페를 입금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걸 좀 보셔야 하는데, 이거 정말 중요한 거니까 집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차트는 시바이누 차트인데, 시바이누 차트 한번 보시면 고래들이 여기서 매수를 했고 여기도 매수를 했고 여기서도 매수를 했죠. 이 다음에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조정과 횡보장이 이어준 다음에 단기간에 이런 식으로 폭등을 했습니다. 한 480% 정도 폭등을 했죠. 근데 지금 현재 고래가 여기에서부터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정말 고래들에 대한 매집에 대한 징후고, 현재 저평가된 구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계속해서 매집을 이어간다고 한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무조건 나올 겁니다. 이렇게 1, 2, 3, 4, 5 임펄스 파동 터질 가능성이 엄청나게 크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무조건 체크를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이 상승폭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영상 집중하셔야 됩니다. 영상 집중하시기 전에 잠깐 여기서 좋은 이벤트 하나 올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차트일보 구독자가 현재 36,000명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남겨주신 덕분에 가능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4만 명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4만 명 달성하기 위해서 총 100명을 선정하여 500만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을 드리려고 합니다. 500만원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저희 차트일보 채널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 다음에 바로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댓글에 구독 완료라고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겨우 이 구독자 하나로 500만원이 작은 돈도 아니고 큰 돈인데 진짜로 주는 게 맞는지 가짜 아닌지, 겨우 구독자 하나로 이렇게 큰 금액으로 이벤트를 진행하냐. 하지만 저한테는 절대 구독자 하나가 아닙니다. 이번 이벤트는 단순 채널 홍보가 아니고 채널을 더 성장시키기 위한 저만의 투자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댓글 전부 다 달아주시는 이 모든 부분들이 이 채널 성장에 엄청난 큰 도움이 됩니다. 하나하나 해주시는 게 얼마나 귀찮은지 제가 정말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시간을 가치 있게 구매하기 위한 저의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구독 인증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에 제가 카카오톡 링크 하나 이렇게 걸어 둘 거예요. 여기를 이제 클릭하시게 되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 이렇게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에 6번 이렇게 6번이라고 남겨주시고 댓글에도 6번 구독 완료, 전화번호 뒤 4자리 이렇게 남겨주시면 보내주신 이 카톡과 댓글을 대조해 보면서 구독 여부와 기간까지 전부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댓글까지 이렇게 남겨주셔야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은 지금 영상을 보시고 있는 시청자분들, 기간까지 확인한다고 해서 나는 아니겠지, 난 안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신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선정을 하기 때문에 당장 댓글 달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희 공식 카카오톡 채널에 들어오셔서 6번이라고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가치 있게 보내드리기 위해 오늘 영상도 좋은 정보와 투자 전략으로 가져왔으니까요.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아미 기다림은 마침내 끝났습니다. 시바스왑이 시바리움으로 돌아왔습니다. 시바스왑은 단순한 거래소가 아닙니다. 단순한 거래소가 아니고 그 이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들어오면서 이 시바스왑, 시바리움을 이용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커뮤니티가 엄청나게 번성이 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바스왑을 사용하면 이제 시바리움의 새로운 유동성 풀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꼭 짚고 가셔야 되는데, 이 시바리움의 확장성 그리고 이더리움의 확장성 누가 개선해주고 있나요? 이 시바리움 자체 mainnet이라는 겁니다. 시바스왑의 모든 스왑과 모든 지분은 우리 생태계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거래량이 증가하면 staker와 LP 제공자에게 더 많은 수수료가 부과되어 시바스왑이 커뮤니티 토큰의 허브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시바스왑을 이용해서 많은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전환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은 세계적으로 엄청난 큰 암호화폐, 그리고 세계적인 화폐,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쓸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시바이누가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바스왑에서 시바리움으로 미래로 나아가세요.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가 뭐죠? 그리고 밈코인인 우리 시바이누에 관심을 갖고 계신 이유가 뭐죠? 딱 하나밖에 없지 않나요? 바로 인생 역전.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큰 수익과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관심들을 갖고 계신 건데, 이 기사 누구나 알고 있는 기사잖아요. 시바이누 코인 덕에 400만원 투자해서 이렇게 1조 원을 벌었다고 나온 기사입니다. 이미 지나갔고 꼭 허황된 꿈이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도 시바이누와 함께 미래로 나가보자고 저도 이렇게 시바이누에 대해서 매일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있는 겁니다. 자, 힘내라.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 하락장과 이렇게 횡보장이 힘드시겠지만 다른 유혹이 와도 굳건히 버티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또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전체 암호화폐 타임라인은 시바이누에 대해 침묵합니다. 모두가 페페나 도지코인, 도굿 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시바이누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하지만 시바이누는 지난주의 최고 성과자 중 하나였으며 아직 끝나지 않았다. 모든 인생을 시바이누에 올인한 인플루언서가 올린 내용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보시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삼각수렴 패턴 나와주고 이 트라이앵글에 대한 조정을 준 다음에 얼마나 올라갔어요? 480% 이상 올라갔죠. 진짜 중요한 건데 여기 삼각수렴 조정보다 지금 여기 조정이 훨씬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부분보다 저는 최소 2배 이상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상승을 보여준다고 한다면 몇 퍼센트까지 오르는 걸까요? 저는 최소 2배니까 1000% 이상은 오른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시바이누가 당신을 백만장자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시바이누는 앞으로 2개월에서 6개월 안에 인생을 바꿀 만한 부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우리 흔들리지 말죠. 어차피 비트코인은 전고점을 돌파를 할 것이고 지금 현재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한 승인으로 인해서 이더리움의 확장성을 도와주고 있는 코인이 우리 시바이누이지 않습니까? 이더리움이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시바이누는 앞으로 2개월에서 6개월 안에는 이렇게 인생을 바꾸는 코인이 될 것이다. 그래서 100만원만 투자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고래들은 매집하고 있다는데 우리는 대체 언제 매수를 해야 되고 언제부터 모아가야 되는지 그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하셔서 일단은 시바이누 매집은 계속 하셔야 되고, 지루하시니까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지표를 좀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500만원 상당 시드 지원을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죠. 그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신 이 지표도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매수 신호 그리고 이렇게 매도 신호만 따라 하셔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지표고, 이 지표도 당연히 구독 인증하신 분들만 제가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 인증 댓글이랑 카톡으로 꼭 남겨주셔야 제가 지표 드릴 수 있으니까 꼭 남겨주시고, 제가 여러분들의 기초를 탄탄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강의 자료도 준비해뒀으니까 꼭 인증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제가 빠르게 인증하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보고 계시는 화면 이렇게 하단 설명란에 카카오톡 링크를 하나 올려드릴 거예요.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 이렇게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에 6번 이렇게 6번이라고 남겨주시고 댓글에도 6번 구독 완료, 전화번호 뒤 4자리 이렇게 남겨주시면 보내주신 이 카톡과 댓글을 대조해 보면서 구독 여부와 기간까지 전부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댓글까지 이렇게 남겨주셔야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은 지금 영상을 보시고 있는 시청자분들, 기간까지 확인한다고 해서 나는 아니겠지, 난 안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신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선정을 하기 때문에 당장 댓글 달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희 공식 카카오톡 채널에 들어오셔서 6번이라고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차트일보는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 지표 무료로 받아가시면서 지표를 판매하고 있다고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최소 100만원에서 500만원까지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금전적인 요구를 절대로 하지 않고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면 저희 차트일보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2차 피해를 막기 위해서 더욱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구독자인지 아닌지 다시 한번 인증해달라고 하는 거니까 꼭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귀찮으시더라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바이누는 정말로 폭등할 것이라는 전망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바이누에 대해서 좋은 정보 전달해 드릴 테니 제 채널 그리고 제 영상 봐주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큰 수익과 경제적으로 많은 자유를 누릴 수 있게끔 도움을 많이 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